안녕하십니까. 고승법어 태고보국사편 제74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태고보우는 자신이 지닌 종교적 영향력을 고려해서 적절한 처신으로 공민왕을 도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출세간과 세간을 섭융관계로 보는, 즉 원융사상에 기인했던 것이다라고 했고요. 태고보우는 고려가 원의 지배를 받던 시기에 태어나서 여러 대의 왕들을 거치면서 고려 멸망을 지켜보아야만 했던 어려운 시대를 살다간 인물이었다라고 했는데요. 태고와 인연이 있었던, 또 인연이 깊었던 공민왕은 고려를 원의 간섭에서 벗어나게 하고자 자주적 개혁 정치를 추진했고요. 나름대로 국운이 다 나라를 회복하려고 했는데, 공민왕이 원에서 돌아와 새로 즉위하면서 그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지만 기존의 권문세가를 비롯한 친원 세력을 비롯해서 개혁 정치를 위한 장벽은 너무나 많고도 높았다라고 하죠. 공민왕의 즉위 당시에 원나라는 패망의 길로 접어들었는데 새로운 명나라가 태동하고 있었고요. 또한 왜구의 고려 침입은 내적으로도 많은 혼란을 가져오게 되었어요. 공민왕은 즉위하자마자 정치의 불안정과 왜구의 잦은 침입으로 민생이 피폐해지고 있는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 강력한 개혁 정치를 실시해서 국가 기강을 바로잡는 한편에 적극적인 배원 정책으로 국권을 회복하고 또 잃었던 영토를 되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이것은 충선왕, 또 충목왕 등의 선왕과 궤를 같이 하는 개혁 정치였지만요. 그들보다 훨씬 더 적극적이고 또 자주적이고 반원적인 이런 혁신 정치였는데, 그는 즉위 교서를 통해서 자신의 정치적 포부를 밝혔죠. 고려사 내용에 있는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시세가 점점 쇠하고 풍속이 퇴폐하여 조정에서는 요행이 지위를 얻은 자가 많고 또 창고에는 비축한 것이 없으며 이웃의 외적이 침략해 들어오고 천문에 재변이 있으니 만일 사욕을 억제하며 정신을 가다듬고 날마다 더욱 삼가하는 데 힘써서 사특함과 거짓을 개혁을 하고 간사한 소인배를 제거를 하고 지성으로서 너그럽고 후한 정치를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천자의 덕에 보답을 하고 조정의 업을 보존을 하고 태후의 마음을 위로를 하고 나라 원로들의 기대를 채워줄 수 있겠는가. 무릇 관직에 있는 사람들은 나의 부족한 바를 바로 잡으라. 이렇게 공민왕은 오랫동안 연경에 있었지만 고려 조정의 상황을 상세하게 파악을 하고 있었고요. 그의 정치적 방향은 근본적으로 기울어가는 고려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이고요. 또 이를 위한 사전의 정치 작업은 먼저 권문세가의 간신배를 제거하고 국가 재정을 일으키며 군사력을 키우는 것이었는데요. 고려를 일으키려는 공민왕의 의지는 즉위한 다음 날인 1352년 1월부터 실행에 옮겨졌어요. 왕은 감찰대부 이현종의 건의를 받고 원의 풍속인 변발과 호복을 풀었어요. 그러니까 원나라 복장이죠. 그리고 원나라식으로 머리를 따는 거예요. 이걸 다 풀게 했어요. 2월에는 정방을 폐지해서 문무관직의 임용을 전리와 군부에서 맡게 하고 또 정방을 배경으로 권력 남용을 일삼던 무리들을 견제를 하였어요. 원래 정방은 고려 무신 정권기의 최충헌의 아들 최우가 자기 집에 설치한 정치기구인데요. 최우 자신의 독자적인 인사행정기구였는데 1126년 고종 12년에 국가기관으로 편입이 되어서 최우는 문관과 무관의 인사권을 장악하게 되죠. 몽골족인 원나라의 침입으로 인해서 최씨 정권은 무너지고요. 정방은 기존 문관만이 그 지위를 이어나갔는데 이 문관들은 모두 권문세족으로 원의 세력을 등에 업은 부원배들이었죠. 또한 공민왕은 사당을 수리해서 제사를 지내게 했는데 이것은 바로 고려의 자주적 주권을 의식해서 원을 견제하기 위한 조치였다라고도 하지요.
태고는 이러한 공민왕을 도와서 혼란한 고려사회를 바로잡고 불교계의 정화와 화합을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되죠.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고승법어 태고보국사편 제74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